안녕하세요, 진미농원입니다. 오늘은 이제 마늘을 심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남부지방 같은 경우는 난지형 마늘은 지금 이제 이미 거의 다 심었을 텐데요. 저희 이제 중부지방은 이제 10월 말에서 11월 상순 여태 이제 가장 많이 심거든요. 그 이유는 너무 빨리 마늘을 심게 되면은 이제 벌마늘 여기에 이제 많이 발생되거든요. 그래서 심는 시기가 상당히 중요하죠. 그래서 이제 벌마늘은 너무 빨리 심는다든가, 또 이제 마늘을 심고서 이제 이렇게 바로 보온 덮개를 해준 분들이 간혹가다 계셔요. 그렇게 되면 이제 기온이 올라가면은 마늘이 빨리 성장을 해가지고서 웃자라 버리거든요. 웃자라면 이제 얘들이 이제 웃자라기도 하고, 또 이제 이 또 벌마늘이 되는 또 원인이 되기도 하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마늘을 심고서 약 3주 정도 되면은 완전히 이제 얘들이 뿌리를 내리고 활착이 되거든요. 벌써 이 수분만 잘 맞춰주면은 한 3일 후에 이게 마늘을 뽑아 보잖아요, 심고서. 그러면 벌써 뿌리가 내려갖고 있어요. 뿌리가 이제 막 상당히 활발하게 내리고 있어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그 10월 말에서, 우리 중부지방은 10월 말에서 11월 상순에 이렇게 심는다 하더라도 절대 늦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제 보온은 영하 이제 3, 4도 이제 이렇게 꾸준한 이렇게 내려갈 때에, 얘들은 영하 5도, 6도까지도 견디는 애들이거든요. 이제 7도 이상 이렇게 내려가면은 이제 7도 이상 이렇게 내려가서 조금 시간이 좀 장시간 이렇게 노출됐을 때에 냉해피해를 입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10월 말 하순에서 11월 상순에 이렇게 이제 심으셨다 하면은 부직포를 굳이 덮을 필요 없어요. 되려 또 악이 돼, 예, 해가 돼, 득이 되는 게 아니고, 예, 우리 중부지방에서는 마늘 심는 시기가 도래가 됐다. 저희는 이제 여기다가는 이제 좀 여러 가지 형태로 이제 심고 있어요. 여기다는 이제 주화, 마늘종이죠. 쫑에서 나온 이제 주화를 여기다 심고, 또 이제 여기는 주화에서 이제 이 생산한 이제 통마늘, 이제 주화 통마늘을 이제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심고, 이 통마늘에서 이제 주화에서 보면은 이제 여기 이제 통마늘 1세대죠. 통이 또 심은 데서 또 통에서 이제 2세대, 여기는 이제 3세대, 이렇게 해서 이제 주화에서부터 1세대, 2세대, 3세대까지 이렇게 좀 이렇게 심고서 텃밭에서 이렇게 이제 소규모로 마늘을 재배를 하지만은 여러 가지 형태로 심어서 관찰을 계속 하면서 또 장단점 이런 것을 이제 하고 있거든요.
물론 뭐 데이터들은 많이 나와 있죠. 그렇지만 이제 그건 그거고, 저희는 이제 저희대로 이제 계속 이런 테스트를 하면서 이렇게 이제 장단점을 이렇게 이제 도출을 시키거든요. 시기는 우리 중부지방은 이제 10월 하순에서 11월 상순이 이제 마늘 심는 적기가 된다. 같은 경우는 이제 구공 비닐이에요. 가로 세로 요게 사방 12cm 이렇게 되거든요. 12에서 이제 13cm 그런 규격의 이제 이런 유공 비닐이죠. 이게 이제 가장 무난한 것 같아요. 저희도 이제 계속 심어보면은 구공 비닐이, 텃밭에서는 그런 것 같아요. 평 이랑을 만들어서 이랑 만들 때에 이제 영상 한번 올려드렸었죠. 이게 평 이랑을 만들어서 심는데, 이게 이제 이 이랑 높이는 이제 15에서 20cm. 요거는 이제 봄에 또 이제 비가 와가지고서 고온 다습 조건이 되면은 또 이제 마늘한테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항시 이랑을 만들어도 이랑 높이를 15에서 20cm 정도를 이제 이렇게 유지해 주는 것이 봤을 때에 유리하다. 마늘 심는 것은 이제 해년마다 이제 영상에 올리죠. 그래도 이제 같은 내용이지만은 새로운 구독자님들이 계시기 때문에 또 다시 이렇게 올려드리는 거죠. 자, 마늘은 이렇게 대중소 이렇게 중에서 중간 사이즈를 이렇게 선택해서 심는 것이 좋다. 너무 마늘이 크면은 또 그 벌마늘이 발생되는 원인 중에 또 하나가 그거가 있어요. 그래서 중간 사이즈, 요 사이즈가 좋다. 그람수로 굳이 보자면은 이제 그람수로는 4, 5g 정도죠. 그 정도 6g 까지도 괜찮죠. 이런 중간 사이즈 정도에 심는 것이 좋다. 그 다음에 마늘은 심는 요령은 이렇게 이제 구부러진 이렇게 검지로 이 구부러진 요것을 잡고서 요것을 이렇게 검지로 이렇게, 검지로 잡고서 요게 이제 심을 때에 이제 이거 중요하거든요. 이게 똑바르게 이렇게 똑바르게 심어져야 돼. 이렇게 해서 자, 2m 정도가 들어가면은 이제 5cm. 이제 손가락이 저희는 이제 기니까 5cm인데 좀 짧은 사람은 이렇게 2m 반 정도 이렇게 들어가게. 이렇게 꾹 눌러서 이제 심어주고, 그러니까 심는 깊이는 5에서 7cm. 겨울을 나야 되기 때문에 난지형 마늘은 약간 좀 더 약게 심어도 상관없어요. 3, 4cm 정도로. 그런데 이제 한지형 마늘은 이 추운 지방에서 이렇게 심는 것은 조금 더 난지형보다 조금 더 깊게 심어줘야 돼. 예.
그래야지 이제 서릿발이 안 생겨요. 추운 지방에서는 이렇게 서릿발이 생기면은 땅이 얼었다 녹았다 하면서 이렇게 얇게 심으면은 마늘이 빨리 올라와 버리거든요. 이렇게 올라와 버려요. 올라와서 이대로 올라와서 이렇게 해서 얘가 이제 얼어서 죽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중북부는 이렇게 조금 더 깊게, 이렇게 해서 두 마디, 손가락 마디 두 마디 반 정도 이렇게 쭉 이렇게 집어넣어서 양옆에 흙을 이렇게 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덮어주면 돼. 이렇게 이제 삐딱하게 이렇게 되잖아요. 이제 마늘을 나중에 캘 때 보면은 기형이 생겨요. 이게 큰 놈은 이렇게 크고 작은 놈은 작고 이게 삐딱한 이렇게 생기게 되거든. 그래서 이제 심을 때에 요거 이제 이게 중요한 거. 이게 그래야지 마늘을 뽑으면 마늘이 동글동글하니 아주 예쁘게 딱 그렇게 되거든. 삐딱하면은 이렇게 타원형으로 이렇게 모양이 안 좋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심는 요령은 이제 이런 식으로 심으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심고서 이제 위에다가 흙을 뿌려서 이제 흙을 미리 미리 준비를 해 놓은 게 좋아요. 그래서 이제 저희 같은 경우도 옆에다가 이렇게 흙을 따로 이렇게 준비를 해놨어. 이게 다 심고서 이제 이 흙을 갖다가 이제 비닐 위에다가 이렇게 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비닐이 이제 물론 저희도 이렇게 막 줄을 띄어놨죠. 그래서 비닐이 날리지 마라 하는 그 이유도 있지만은 심을 때에 이렇게 이제 조금 편리하게 하기 위해서 이제 이렇게 줄을 띄어놨어요. 데다가 두 개씩 넣는 경우도 있고 빼먹는 경우도 있고 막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줄을 띄워놓으면은 이제 그렇게 이제 빼먹을 일이 없어요. 또 비닐도 또 안 날려요. 이렇게 줄을 세서 꽉 이렇게 팽팽하니 이렇게 해놓으면은 그런 것도 이렇게 심고서 흙을 비닐 위에다가 이렇게 뿌려서 이런 이제 공백을 메워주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작업이 중요하고, 이제 흙 뿌려주기 전에 토양의 수분이 적절하니 있는가 없는가 이게 대해서 잘 판단해야 돼. 판단하는 이제 요령은 흙이 이게 말랐잖아요. 그럼 겉흙이 말랐다 이게 수분이 부족한 게 아니야. 이 안에 보면은 안에를 이렇게 이렇게 이제 파서 이렇게 보잖아요. 이렇게 보면은 이 흙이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딱 쥐었을 때에 뭉쳐져야 되거든. 이게 이렇게 뭉쳐져야 돼. 이 뭉쳐져 갖고 이렇게 뭉쳐지면은 이렇게 흙이 이렇게 딱 해서 이렇게 뭉쳐지면은 마늘이 이렇게 딱 앉잖아요. 앉으면은 이게 벌써 한 2, 3일이면 벌써 뿌리 내리기 시작해. 예. 근데 이게 너무 건조한 데가 이렇게 앉아 갖고 있으면 얘는 이제 일주일 돼도 뿌리가 안 내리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이 이랑 만들기 전에 비 온 다음에 이랑 만들면 가장 좋죠. 비 온 다음에 만들면 좋아. 저희도 이제 비 온 다음에 이렇게 이랑 만들었어요. 그런데 이제 이랑 만들 때에 이게 비가 안 온다. 이제 그때는 물을 이렇게 스프링클러가 됐든 뭐 물조리가 됐든 하여튼 수분을 조금 맞춰 가지고서 이제 이랑을 만드는 게 그런 게 요령이죠. 심기 전에 수분이 이렇게 적당한 있으면은 얘가 수분이 있는 데다가 이렇게 눌러줘서 이렇게 심어지잖아. 이렇게. 이렇게 심어주면은 뿌리가 잘 내리거든. 그런데 이렇게 건조한 데다가 눌러갖고 심어서 나중에 물을 주면은 얘 수분이 있는 얘보다가 얘가 더 이제 활착이 더 늦어 보면은. 그래서 심기 전에 수분을 이렇게 맞춰 놓고 심는 것이 훨씬 유리한 거죠. 그래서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수분이 맞춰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심고서 물을 안 줘요. 3일 후에 와서 이렇게 싹 뽑아보면은 뿌리가 이제 내리고 있어. 그런데 지금 이제 영상 보시고서 아차 싶은 분들도 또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이제 어쩔 수 없이 심고서 물을 이렇게 후북하게 줘야 돼. 물을 후북하니 이렇게 심고 난 다음에 물을 먼저 후북하니 주고 그 다음에 흙을 이렇게 뿌려주는 게 그런 게 이제 요령이죠. 그래서 이제 마늘을 심고서 이 토양이 너무 좀 건조한 것 같다 그러면은 물을 후북하니 줘야 돼. 지금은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물을 안 줘도 충분하니 지금 수분이 있는 거예요. 이 정도면은 이렇게 심고서 이 정도면은 뿌리가 잘 내리는 조건이 지금 만들어져 갖고 있어요. 이 수분이 유지하고 있다 그러면 물 줄 필요가 없고, 건조한다 싶으면은 이랑을 만들었다 그러면은 심고서 물을 한번 후북하니 줘야 돼. 후북하니 준다 해도 깊이 잘 안 내려가요. 6mm를 이미 이렇게 만들어 놓고 있으면은. 그래서 조금 이제 넉넉하게 준다 할 정도로 조금 이제 이렇게 후북하니 줘야 돼. 그래야지 살 스며들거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심어놓은 뿌리 있는 데까지 그 수분이 이렇게 내려가야지. 그래야지 이제 이렇게 뿌리를 잘 내리는 거예요. 그런 것이 이제 요령이니까 심으시는 분들이 꽤 많으시죠. 예, 영상 보시면은 이제 이렇게 따라서 하시면은 이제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영상은 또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